반갑습니다. 세종교당 신축 봉불식이 원기 백팔 년 시월 십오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열립니다. 찾아오시는 길 좀 더 편하게 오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립니다. 세종교당은 도로명 주소는 세종시 세종로 천삼백이십이이며 지번 주소는 세종시 아름동 팔백십칠 번지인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세종교당 위치를 안내해 드립니다. 자동차로 오시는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에서 원불교 세종교당으로 검색하시거나 세종로 천삼백이십이 주소를 검색해서 오시면 됩니다. 원불교 세종교당으로 검색하시는 경우에는 혹시라도 예전에 교당이 있던 어진동으로 안내될 수 있으므로 주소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차 방법을 안내해 드립니다. 세종교당 바로 근처에는 주차 공간이 매우 부족합니다. 동승자가 있으시면 교당에 도착하셔서 내려주신 다음에 약 삼백 미터 거리에 있는 남세종 종합청소년센터에 주차하시거나 또는 슬기유치원 근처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남세종 종합청소년센터와 슬기유치원이 교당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기는 하지만 도로 연결이 복잡해서 이 킬로미터 정도 운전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내비게이션에서 남세종 종합청소년센터 또는 슬기유치원을 검색하셔서 이동하시어 주차하시면 되겠습니다. 봉불식 행사에 관련된 소수 차량만 교당 주변에 주차를 하시고 교당 승합차는 남세종 종합청소년센터에, 개인 차량은 슬기유치원 근처에 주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세종 종합청소년센터에는 무료로 주차할 수 있으며 슬기유치원 근처에는 공터나 도로상에 주차하실 수 있어서 주차요금은 없습니다. 세 번째로 버스 이용 안내드립니다.
세종 시외버스터미널에서 팔백일 번, 비오 번, 천사 번을 타시는 경우에는 범지기 마을 삼 단지, 구 단지 또는 남세종 종합청소년센터에서 하차하시어 내리막길로 내려오시면 우측으로 세종교당이 보입니다. 세종 시외버스터미널에서 천오 번 또는 천 번을 타시는 경우에는 가락마을 이십이 단지에서 내리신 다음에 내리막길로 내려오시면 사거리 대각선 방향으로 세종교당이 보입니다. 오송역에서 오실 때에는 비 일 번 또는 비 이 번 또는 비 삼 번을 타시고 세종교당 도담동으로 오셔서 팔백일 번 또는 이백일 번 또는 비 오 번 등으로 환승하신 다음에 범지기 마을 삼 단지, 구 단지 또는 남세종 종합청소년센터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세종교당의 위치와 주차 방법, 버스 이용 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시간 내시어 참석하셔서 세종교당 봉불식을 축하해 주시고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